여러분, 잠 못 이루는 밤 다들 경험해 보셨죠? 침대에 누워서 천장만 멀뚱멀뚱 쳐다보면서 아, 왜 이렇게 잠이 안 오지? 생각하는 순간들 말이에요. 그런데 말입니다. 우리가 잠들지 못하는 그 밤에도 우리의 뇌는 멈추지 않고 열심히 활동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오늘 밤에는 잠 못 드는 밤에 우리 뇌가 도대체 무슨 짓을 하는지 수면 과학의 흥미로운 이야기를 함께 나눠볼까 합니다. 자, 그럼 출발해볼까요? 밤늦도록 잠들지 못하고 뒤척이는 동안 우리 뇌는 마치 야근하는 직장인처럼 바쁘게 움직입니다. 낮 동안 쌓였던 기억들을 정리하고 불필요한 정보는 삭제하는 작업을 하죠. 쉽게 말해 뇌는 낮 동안의 업무를 보고하고 다음 날을 위한 준비를 하는 거예요. 물론 뇌가 완전히 쉬는 시간도 있습니다. 바로 논렘 수면 단계인데요. 이 단계에서는 신체와 뇌가 깊은 휴식을 취하면서 에너지를 비축합니다. 마치 재충전을 하는 시간과 같다고 할 수 있죠. 하지만 뇌는 단순히 쉬기만 하는 존재가 아닙니다. 렘 수면 단계에서는 꿈을 꾸면서 낮 동안 겪었던 감정들을 처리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떠올리기도 합니다. 마치 영화를 보면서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영감을 얻는 것과 비슷하죠. 그렇다면 잠 못 드는 밤에 뇌가 이렇게 열심히 활동하는 이유는 뭘까요? 그건 바로 우리 뇌가 항상 최고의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랍니다. 낮 동안의 활동으로 지친 뇌를 회복시키고 새로운 정보를 처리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거죠. 잠 못 드는 밤, 뇌는 이렇게 우리도 모르는 사이 우리를 위해 열심히 일하고 있었네요. 이제 잠이 안 올 때 답답해하기보다는 아, 내 뇌가 지금 열심히 일하고 있구나 생각하며 조금은 편안한 마음으로 밤을 맞이해보는 건 어떨까요? 물론 잠을 잘 자는 것이 중요하지만 잠 못 드는 밤에도 우리 뇌는 멈추지 않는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.